태어나서 지금까지 여자랑 술을 먹어 본 적이 없는 데쓰 아 솔직히 근데 초반에 마에다 키우면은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 마에다 일단 이쁘고 스탯 좋아서 초반에 마에다를 뽑고 마에다를 키우면은 문제 될게 하나도 없어 마에다가 스탯도 좋아 근데 여기 쿠시카츠 다루 맞잖아 다루마노 쿠시 쿠시 쿠시카츠 오오오 사카메이브츠 魔のくしくしくしかちゅう大阪名イブねえねえ桐生さんってユキさんのこと好きなのえな何を言ってるんだそんなわけないだろうへえー、そうなんだ仲いいからもしかしてって思ってさでもよかったなら私にもワンチャンあるってことだよね ワンちゃんそれはどういう私桐生さんのこと好きだからさ狙ってんだよねな<っ> <noise> そそそんなこと急に言われてもあうんちょちょっと桐生さん そんなに慌てないでよすすまんもっと男らしくドンと受け止めてよねまあでも意外とピュアなんだねみんなに言いふれそっと<よ>でもさ正直今すぐに恋人が欲しい ってわけでもないんだよねそうなのかうん私こう見えて不器用だから恋愛も仕事も両立させるのってマジ無理だと思う今は仕事の方が楽しいし大事だと思ってるから恋愛はしばらくお預けでもいいんじゃねって思う アイカの好きなようにするのが一番さどちらを選んでも俺は応援するぜ桐生さんサンキューやっぱ大人の男だね桐生さんはそんな風に言われたら恋愛と仕事余計に迷っちゃうじゃん <laughs> それはすまないな逆に 苦手なタイプとかかはあるのか苦手なタイプうーん自分の価値観を押し付けてくる人は嫌かなどういうことだ例えば「女なんだから控えめでいろ」とか「女なら家事しろ」とかそういうことを言ってくるような人とは恋愛どころか友達にもなれないよね 그이그는그이이니까 어? 남자가 어디 여자 는일이 끼어들라고 어? 어디 남자가 밖에 나가서 돈벌려 그래 어? 집에서 집안일이나 해야지 그럼그럼그럼 희카애매가있도희 그럼, 그럼. 여자가 있어야지 여자가 <laughs> 벌지의이상에 담겨있는 사람이 라본그 사람은 도 キリュウさんもその一人でしょああそうなりたいと思ってるぜ <laughs> よかったねえ桐生さんギャルって好きえいきなり何を言い出すんだいや私っていわゆる黒ギャルじゃん 好きな人と嫌いな人でかなり分かれるんだよねジャルはミカミマンジだキリルさんはどっちなのかなって思ってさうんそうだなジョーガサキジャメミマだ俺は黒ギャル大好きだぜマジで お世辞でも超嬉しいんだけどお世辞じゃないさまあたとえ黒くなかったとしても愛かは魅力的だと思うぜキリウさんパーフェクトアンサーじゃんさすがキャバクラの店長やるだけあるね <laughs> 俺は本心を言ったまでさキャバクラブチョム 동성애 4대 회장, 동성애 4대 회장 씨. 절대 해코지 못한다. 이 가게 했다가 씨 깡패 새끼들 와가지고. 댄서자 막 이러면서 칼 들고 와가지고 총 들고 막 수류 막 상대방 캬바 클럽에다 수류탄 던져버리고 막 <laughs> 무섭다 무서워 7,500용 아 이거 너무 딸린다 이거 진다 펜스 딸리면 저 스탯 아무리 높아도 보호가 안 와. 이번에 한3레 피버 땡겨 봅시다. 오, 오, 오 할매가 치죠. 취저... 할매란다. 원장이 취향 저격. 아 할매 맞잖아요 원장이 취향이라니. 세상은 넓구나. 하긴 뭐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인구수가 두 배가 넘을 텐데. 하긴 한 명쯤은 있겠지. <laughs> 만인의 취향을 저격할 수 있는 것 포샤인으로 오십시오. 로리만 빼고 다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고생 데려와 달라고? 내가 옛날에 얘기하지 않았나? 일본에 여고생 카페 그런 거 있었는데. 경찰한테 잡혀가지고 없애줬다고 <laughs> 불법이라서. 그나 무슨 그 기사에 나온 걸 봤던 거 같아. 일본에 무슨 여고생 카페 뭐 그런 거 있었는데 막 무릎 베기하고 막 가가지고 그런 데 있었는데 당연히 불법이라 가지고. 응, 여고생 안박가는거 불법이야. <laughs> 여고생은 그냥 그런 데서 일하면 안 돼. <목소리> 엔조야. 감사합니 얘는 뭐 마에다도 싫어하는데 파티에다 뷰티면은 아이카 넣어야 되네. 이겠습니다님 <목소리> 연장. <목소리> <목소리> <laughs>

삼렙을 위해서 좀 참아줘라, 러비야리 좀만 기다려. 바꿔 줄게. 고네가이다스

아, 가짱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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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렙이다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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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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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테이블을 켠지 보이고, 콕콕, 니 흉가, 콕콕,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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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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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재밌다. 가. <laughs> で <laughs> 아, 돈 올라간다.

오! 저격 됐어 앗! 아아아아아 파티는 곧시작됩다 감사합니다. 네 포샤인! 얼마 벌었냐? 레벨업이다! 레벨업이다! 어, 러브 많이 자랐어. 또술 먹어? 술고래가 따로 없구먼. どうしたんだため息なんかついて悩みがあるなら相談に乗るぜ実はね私の親友が蒼天堀の別の店でキャバ嬢やってるんだけど喧嘩しちゃってさ喧嘩うんその子がいきなりキャバ嬢やめるって言い出したからちょっと問い詰めちゃって。 私思ったことを口にしちゃうタイプだから傷つけること言っちゃったかもなってはあマジでどうしよう素直に謝るのがいいんじゃないかやっぱそうだよねああ後悔しているのならちゃんとお詫びを入れる 俺の知っている愛花はそんな人間だと思うぜそうだね私の方から謝ってみよっとキリュウさん超感謝してる <laughs> 仲直りができるといいなしかしその愛花の友達がキャバ嬢を辞めたがってる理由確かに気になるなそうっしょ もともと超やる気あった子だしめっちゃ楽しそうにやってたから余計にねうーん何かあったのかなそうかもなまあ、どれだけ好きな仕事でも辞めたくなるような瞬間は誰にでもあるさ桐生さんは仕事辞めたくなったことってある 辞めたくなったことは特にないないえさっき辞めたくなる瞬間は誰にでもあるとか言ってたじゃんえああそうだったなもう超適当だが本人が辞めたくなくても辞めなきゃいけなくなることはあるもしかしたら愛カの友達もそうなのかもしれないぜ うーん確かにやりたくてもやれない理由があるのかもねその発想は私にはあんまりなかったよキリュウさんに相談してよかったかも <laughs> 役に立ててよかった悩みを相談できたからなんかすっきりしたなやっぱストレス溜まってたのかもな普段スストレスは どうやって発散してるんだ友達と飲んだりとか騒いだりとかかな私好き勝手自由に生きてるからそもそもマジ全然ストレス溜まんないんだけどね確かにそうかもしれないなキリュさんは結構溜め込んでそうじゃん溜まってるなら適度に発散しないとね じゃあ、発散したくなったら愛花で発散させてもらうとするかえキリ桐生さんあたしで発散ってえー、っとあたしに何してほしいのかしらああ困ったら愛カにのみに付き合ってもらおうと思ってななんだそれならいつでもいいし。 紛らわしい言い方マジやめてくれるすまん愛花は将来なりたいものとかあるのかうん将来かこれってものはないな私た先のこと考えるのマジで苦手だし今生きてる時間が大事だと思うからその時の気持ちに従おうってなるほど愛花らしいな でも確かに私5年後とか何してんだろう今のままキャバ嬢をやってそうだがな想像できるな楽しいからね楽しめる限りは続けると思うし 自分の気持ちに正直にそれが私のモットーじゃんそうだな愛花が楽しく働けるように俺もサポートしていくぜ <laughs> マジで期待してるよ桐生さんこれからもよろしくね 완벽하군! 으아. 빨리 쇼코를 공략하고 싶다. 분명히 흐름상 그 가게를 먹으면 쇼코도 나의 것이 된다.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지. 야, 쓰레기 작은 고추, 풋고추, 홍고추, 맛 보여주마. 폭풍고추, 홍진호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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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한 번만 더 하면 될것 같은데. 옛날에 그게 합성 있었어. 하필이었어. 그 야, 쓰레기 그렇겠어. 작은 고추, 홍진호 간다. 막 이런 게 있었어. 그때 하필게 르네상스 시절에. 스레끼 k y p 포 o p 풍풍 o p p 하는거 아 o o p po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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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샤인 텐초 사리게나 쿼로 시마스. 악질이라고? 아니 원래 아사가오 원장이었는데 뭐 악질이야? 임시 원장이었지 아유 일도 자기가 시켜달라 그런 건데 뭐 내가 악질이야? 내가 뭐 하라고 했어? 자기가 위서하겠다고 한 거지. 카나짱 모델링보다 실물이 더 이쁜 카나 카나도 예전에 아프리카 나왔을때 생태계 한번 파괴했었어 1차 파괴가 시노자키아이였고 2차 파괴가 얘 예, 카나였어 메뉴? 메뉴? 한번 떴다면 생태계 다 박살납 오오오님 어, 출동 레벨업 하십시오 많이들 레벨업 하십시오 네네 좋아요님 안녕히 가세요 엔조야 네 안녕히 가십시오 마이다 얘 예, 100만 러브 연장되나? 요 연장 거절이고 아, 지금 각이 안 나오는데 이거. 피버 각이 안 나오는데. 돈 많이 땡기려면은 카나까지 연장하고 피버땡기는게 나을 것같다 거유 크리

나이스! 잘 걸렸다 대부호랑 부호 걸렸다 자, 아이카는 커스텀 건드리면 안돼 그냥 원본 있는 대로 넣는 게 제일 나아 아 연장 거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명더와아 빨리 와라 빨리 빨리. 손님 왜안 와요? 아무나 와요. 원장님 레벨업 할 거야. 아, 바스르네상 그렇지. 코유키 한번 봐 줘야지. 아. 치유된다. 아, 치유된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이5바네 어, 마이다 정도면 그냥 들어갈 수 있겠지? 야, 아이카 지명인데 마이다로 그냥 씹어버렸어 역시 마이다. 골든데 사실상 준클래요 나 너무 성능이 좋아 마이다 마이다 좋뽑아야돼스알같은스아성야 너무 좋은 아니야? 너무 좋 아니야? 나도 0무좋갈수 있냐? 700만 무 좋은 거 아니야? 나도 너무 좋은 거 하루 매출 700만 엔이면 야식은 평생 이거 장사하고 살아도 되겠다. 으 아, 하루 아, 매출 아, 730만 엔이면 아, 말이 되냐 이게. 아니, 이카니모 나가이

b 등급도 b 등급도 30레벨, 만레벨인가봐요. 으아! 어, 방종할 시간이군. 녹화 끊자.